안녕하세요. 네, 일렉트릭 피카몬입니다. 피카피카 여러분들, 아이씨, 아이씨. 안녕하세요. 피카피카 여러분들, 그, 제가 이거 오늘 ASMR 두 개 딱 찍으려 했는데, 너무 배고파가지고 한 개 좀 많이 먹었는데, 배불러요. 근데 이거는 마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입 먼저. 맛있는데? 배불러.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, 라쿤 누나, 아, 이, 아, 라쿤이, 아, 라쿤 누나, 아투, 아토스 누나, 뭐, 세상 최고 예쁜이 누나, 뭐, 천사무지개 누나, 소통 막 잘해주고, 그래서 고맙고, 앞으로도 저, 홍보 좀 많이 해주고, 어, 좋은 유튜버가 될게. 사랑해.